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육 절, 제목은 스스로 세워나가는 믿음입니다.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난 후 그리스도를 힘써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아라비아 사막에서 삼 년을 보냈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마도 그 기간 동안 성경을 새롭게 봤을 것입니다. 그로 인해 오시기로 약속하신 메시아가 예수이심을 확신하게 되었겠죠. 기껏해야 랍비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영적인 눈이 열린 후에 새롭게 보니 예수가 바로 약속하신 메시아였던 것입니다. 그 사실을 깨닫자 자기만 알고 있을 수가 없었죠. 에스라도 동일합니다. 그가 바벨론 포로 기간을 통해 율법을 힘써 익혔죠. 그런 후에 어떤 결단을 합니까? 에스라 칠 장 십 절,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가르치고자 했습니다. 은혜로 깨닫게 된 복음의 내용을 혼자만 알고 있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누구라도 복음의 은혜를 입으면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은 복음의 내용을 힘써 지키라고 했습니다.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도 동일하게 힘써 지키라고 했죠. 우리의 믿음은 스스로를 힘써 지킬 수 있는 위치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스스로 세우는 신앙입니다. 스스로 신앙을 세우고 지키지 못하면 무너뜨리는 악한 세력에 넘어지고 맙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삼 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바르고 건강한 믿음은 말씀 위에 세워질 때 가능합니다. 무조건 믿으면 된다는 식은 위험합니다. 정확하게 믿어야 합니다. 합리적이며 이성적이어야 하고 자신뿐만 아니라 남에게도 설명하거나 이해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는 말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고 말입니다.
이런 믿음, 이런 신앙이 되기 위해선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뜻에 자발적으로 순종하신 것과 기쁜 마음으로 자신을 희생하셨던 그 장성한 말입니다. 우리도 이런 믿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남들에 의해 억지로 끌려다니는 신앙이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고 세울 수 있는 장성한 말입니다. 자신과 타인까지 세울 수 있는 믿음 말이죠. 스스로 세우지 못하는 신앙의 특징을 십사 절은 어린아이라고 했습니다. 어린아이에게 가장 부족한 것이 분별력이겠죠. 세상을 살아가는데도 분별력이 필요하지만 영적인 영역에서도 분별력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듯이 적 그리스도의 제일 큰 무기가 미혹이기 때문입니다. 미혹되지 않으려면 분별력을 갖추어야 하죠. 그래야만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됩니다. 일 세기 제일 유명했던 이단이 영지주의인데요. 이들의 미혹과 주장과 교훈을 분별하고 멀리해야 바른 신앙이 지켜질 수 있었던 겁니다. 말씀을 배우고 익혀서 바르게 알 때 스스로를 지키고 세울 수 있는 신앙이 됩니다. 우리가 건강해야 연약한 자녀들을 지킬 수가 있듯이 영적으로도 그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을 스스로 세울 수 있는 신앙으로 세워질 때 성도들은 서로 연결되고 결합하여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에베소서가 말하고 있는 교회론인 것이죠. 십육 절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이 자리까지 우리 모두 이르기를 바라며 오늘도 우리 모두 이 자리를 향해 힘써 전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